우리나라 남부지역 및 제주도의 바닷가 바위 틈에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이다. 꽃은 십에서 십일월에 줄기와 가지 끝에서 노란색 머리 모양 꽃으로 피며 산방꽃차례를 이룬다. 잎 밑부분은 쐐기 모양으로 잎자루의 날개로 되고 끝은 둔하며 가장자리는 밋밋하거나 드물게 갈라진다. 모인 꽃싸개는 좁은 통 모양이고 길이 육에서 구 밀리미터이며 바깥 조각이 짧다. 밑부분에 잎 같은 포가 있으며 총포는 털이 없고 통형이며 길이 육에서 구 밀리미터이다. 낙꽃은 팔에서 열두 개이고 꽃부리는 길이 구에서 십 밀리미터이다. 줄기는 짧으며 나무질로 되고 끝에서 잎이 모여난다. 꽃은 관모양 꽃은 없으며 모두 혀 모양 꽃으로만 되어 있다. 줄기 위쪽 잎은 난형이며 끝은 다소 뾰족하고 원줄기를 감싸고 있다. 꽃은 줄기와 가지 끝에서 노란색의 두상화가 산방꽃차례처럼 달린다. 잎 뒷면은 연녹색이며 잎맥을 따라 분백색의 작은 털이 있다. 잎과 어린 순을 생으로 먹거나 간장, 된장, 고추장에 무쳐 먹으며 뿌리째 캐서 김치를 담기도 한다. 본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제주도에서 촬영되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